테슬라 공매도 세력이 이천십 년 이후로 가장 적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역시 일론 머스크에 맞서는 자는 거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많은 공매도들이 테슬라에 공매도를 치는 것을 엄청나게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. 올해 일월 달에 공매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한 것이 그거의 가장 큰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 현재 유럽에서 리딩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차 국가는 독일입니다. 독일이 전기차로 전환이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르웨이도 엄청나게 많은 속도로 전기차로 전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유럽에는 전기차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기가 멕시코의 건설을 하기 위해서 최종 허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이번 달에 허가가 되면 바로 공사를 시작하여 구 개월 안에 기가 멕시코를 완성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구 개월은 내년 일월 달에 완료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적어도 내년 초에 신차가 발행할 것 같습니다. 대박 소식입니다. 테슬라 사이버트럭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pre-order가 가능하도록 웹사이트가 열렸다고 합니다. 사이버트럭은 이미 이백만 대 이상 주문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엄청난 소식입니다. 양산이 임박했다는 이야기고 조만간 양산을 시작하면 테슬라 주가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캐나다 웹사이트에서 사이버트럭을 주문할 수 있도록 신용카드를 준비하라는 메시지가 나왔다고 합니다. 트럭 대기자 명단에 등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일반 트럭보다 뛰어난 활용성과 스포츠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미래형 사이버트럭의 예약은 이미 이백만 개가 넘어섰고 엄청난 수량입니다. 그리고 테슬라 기가 멕시코 공장은 기가 텍사스 공장보다 규모가 두 배나 크고 근무할 수 있는 인력도 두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. 이 공장이 완성되면 삼백오십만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전기차 사상 최고의 공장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구 개월 안에 목표라고 합니다. 대박입니다.